안녕하세요, 다오월드입니다. 오늘은 스텔라와 월드코인 관련 소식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일 먼저 스텔라 소식을 준비해 보았는데요. 바로 스텔라와 폴카닷의 브릿지에 관한 뉴스입니다. 여기 코인데스크 뉴스에 따르면요, 스텔라가 브릿지인 스페이스워크를 통해서 폴카닷 및 쿠사마에 연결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 스페이스워크라는 브릿지는 DeFi 애플리케이션을 외환 시장과 연결하는 것을 목표로 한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폴카닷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요. 현재 코인 마켓캡 사월 칠일 기준으로 해서 전체 crypto 시장 열한 번째 마켓 캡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암호화폐 프로젝트입니다. 여기서 폴카닷은 서로 다른 블록체인들을 서로 연결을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고요. 즉 interchain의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파이와 이더리움의 예를 들어보면요. 이 둘의 네트워크는 다른 방식으로 운영이 되고 있기 때문에 각자의 블록체인 위에서 운용이 되고 있는 토큰들은 서로 호환이 되지 못하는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폴카닷은 파이와 이더리움이 서로 데이터를 주고받는데 문제가 되지 않도록 중앙에서 지원을 해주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또 다른 예로 우리가 흔히 이용하는 네이버나 구글과 같은 모든 웹사이트 서비스도 팀 버너스리가 고안해낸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아니면 유알엘, 에이치티티피 등이 없었다면 이렇게까지 온라인 생태계가 빠르게 확장되지는 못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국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현재 이 블록체인들도 앞으로는요, 이 상호 운용성이라고 하는 이 특성이 매우 중요해질 것이고요. 가능한 모든 블록체인들이 앞으로는 상호작용이 가능해질 것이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다시 이 스텔라와 폴카닷의 기사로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런데 이 폴카닷이라는 네트워크가 대중들에게 그렇게 익숙하지만은 않고 너무 어려운 전문 용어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것을 쉽게 요약을 해서 풀이를 해보자면요. 스텔라는 현존하는 블록체인 중 지불 시스템의 가장 큰 장점을 가지고 있는 블록체인이다. 또 블록체인 위의 암호화폐와 현실 세계 법정화폐를 아주 스무스하게 연결해주는 브릿지 역할도 하고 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또 저번에 머니그램과 유에스디씨를 발행하고 있는 서클사와의 협력관계도 보여드린 적이 있었지만은 스텔라와 파트너십을 맺고 있는 머니그램은 이백 개 국가 약 삼십사만 칠천 개의 지점이 존재하고 있고요. 이곳에 방문을 하게 되면은 스텔라 블록체인을 통해서 전 세계 어디든 그 나라의 법정화폐를 수수료가 거의 없이 송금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이것도 예를 들어보자면요. 예전에는 해외에 전화나 문자를 보내더라도 어떤 큰 비용이 발생을 했었는데요. 현재는 여러 핀테크 기업이 개발을 하고 있는 메신저가 시장에 나오고 있기 때문에 모든 것이 무료로 발송이 되고 있지 않습니까? 같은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스텔라는 그런 기술적인 부분들을 하나씩 해결을 해나가고 있는 것이고, 여기서 폴카닷은 crypto 시장의 모든 DeFi 시장을 한데 모아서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는 브릿지를 만들어주는 역할을 해주면서 이것을 스텔라 네트워크와 연결을 하겠다, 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매우 초기 상태이기 때문에 아주 디테일한 부분을 알아낼 수는 없었으나 기사에서 쿠사마라고 자주 언급이 되고 있는데요. 여기서 쿠사마는 쉽게 얘기를 하자면 폴카닷의 실전 testnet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실제 가치가 있는 네트워크이지만 보통 폴카닷에 정식으로 들어오기 전에 여러 테스트나 기술 개발을 할 수 있는, 하지만 그 동안에도 충분히 가치를 만들어낼 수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이곳에서 이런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고요. 네, 참고로 머니그램 얘기가 잠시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도 업데이트를 잠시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머니그램은 이천이십삼 년 핀테크 어워드에서 최고의 블록체인 사용상을 받았습니다. 바로 스텔라와의 파트너십으로 예, 정말 많은 혁신을 이끌어 왔었는데요. 이 기사의 내용은 절반 이상이 머니그램이 스텔라와 어떻게 현재까지 협력을 해오고 있고 어떻게 현실 세계에서 실질적인 혁신을 만들어냈는지에 대해서 focusing을 맞추고 있는 것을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제가 다음 토픽으로 넘어가기 바로 전에 다시 한 번만 제가 예전에 공유를 해드렸던 영상을 보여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The blockchain and what the blockchain is really good at, which is uh, payments and then uh, asset issuance, this, particularly the Stellar blockchain. So on the Stellar blockchain, we have uh, the U S D C token, which is a fiat-backed dollar, one-to-one backed token, um, that can be leveraged very, very well in payments. And so we created a disbursement platform, uh, which is, a, you can have, I call it a bulk uploading tool, that you can upload thousands of transactions at once to be able to make payments uh, to individuals or companies, frankly, um, anywhere. And uh, we worked with the U N H C R to, the U N H C R distributes aid, obviously. I'll let Carmen speak to that piece of it. Um, but we worked with the U N H C R so they could distribute aid leveraging the Stellar, the, up, the bulk uploading tool, the Stellar network, the Vibrant wallet, um, and also U S D C. But the important piece of it is the off-ramp, which is MoneyGram. So we have this pipe that is a really, lots of partners participate in it. But what we're trying to do is to be able to allow the end user to receive their aid quickly. Uh, in this case, it's within, with, they can have their aid within two and a half minutes of receiving the first text that they get that tells them to download the Vibrant app. So then they receive the aid in the app, and then they can walk into, uh, MoneyGram, and they can, they can choose to take out all of the aid at that point in their local currency, or they can choose to put it in their bank account, or they can choose to hold it. So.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월드코인 소식을 잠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월드코인이라는 것은 국내에서는 이 프로젝트에 대해서 공유를 해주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따로 없기 때문에 제 채널을 통해서라도 한 번씩은 공유를 해드려야겠다, 이런 생각은 계속 가지고 있었는데요. 참고로 현재까지 월드코인을 통해서 일 인 일 계정의 신분 확인을 통과한 유저들의 수가 현재 백사십구만 정도를 통과를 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월드코인 홈페이지에 실시간으로 수치가 변경되는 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것은 한 달 전 수치보다 십만 이상의 유저가 증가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월드코인이 처음에 등장했을 때만 하더라도 이 오픈에이아이의 샘 알트만의 명성을 얻은 채로 등장을 했었고요. 초기의 기업 가치가 무려 일조 원 이상이 되면서 유니콘 기업으로 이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던 그런 월드코인이기 때문에 가장 무서운 유비아이 코인이 될 것이다, 이렇게 몇몇 미디어에서 예상을 해왔었는데요. 하지만 정말 큰 반대 여론과 공격이 시작이 되었었고, 또 아직 월드코인 자체에서도 뭐 해결을 해야 할 기술적인 또 법적인 장애물들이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월드코인의 계정을 생성하고 있는 이 단계가 매우 완만한 상승 곡선을 이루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월드코인 프로젝트도 잠시 조용했었다가 최근에 다시 미디어에 노출이 되고 있고 여러 progress를 만들어가는 것을 보면서 샘 알트만 입장에서는 아, 이것을 무조건 성공시켜야 하는 그런 암호화폐 프로젝트이구나라는 것을 다시 느낄 수가 있었는데요. 예, 여러분들도 다 아시다시피 최근에 오픈 에이아이에서는 챗지피티와 같은 에이아이를 개발함에 있어서 여러 장애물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최근에 있었던 이슈로는 오픈 에이아이 창시자 중에 한 명이었죠. 일론 머스크나 딥러닝 창시자로 알려진 조슈아 벤지오, 그리고 사피엔스를 저술한 유발 하라리 등 천백 명이 넘는 유명 인사들이 인공지능이 초래할 위험성을 지적해오면서 챗지피티의 개발을 한시적으로 중단하기를 촉구하는 사태가 벌어졌었는데요. 이 기술 개발에 대한 파급 효과를 더 잘 이해할 때까지는 속도를 늦출 필요가 있다라는 게 핵심 내용이고요. 빅테크들은 점점 더 비밀스러워지고 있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사회가 미칠 영향을 가늠하기 어렵게 되고 있기 때문이다 라는 또 주장도 펼치고 있습니다. 일단 오픈 에이아이가 개발하는 인공지능의 발전으로 당장 바로 앞에 닥친 일들만 먼저 분석을 해보자면요. 최근 연구에 따르면 챗지피티 및 빙 에이아이와 같은 에이아이 봇은 미국 내 모든 일자리에 약 팔십 퍼센트 이상의 큰 영향을 미칠 것이다. 그들의 잡을 뺏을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연구 결과에 따르면 텔레마케터, 강사나 학교 상담사 및 판사 등은 에이아이에 가장 취약한 사람들 중 하나로 손꼽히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현재 제가 거주하고 있는 필리핀 같은 국가는 선진국들의 비즈니스 프로세싱을 아웃소싱 받는 형식으로 산업군이 크게 발전해 왔었는데요. 예를 들어 단순 작업인 콜센터나 단순 프로그래밍, 급여 계산, 자료 입력 등에 의존해왔던 일들은 에이아이 발전으로 인해서 쉽게 대체가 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어찌 보면 필리핀과 같은 경우 에이아이 발전으로 인해서 이번 팬데믹 때 임팩트보다 더 큰 어, 리스크에 처할지도 모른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오픈 에이아이의 수장인 샘 알트만이 현재 주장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유비아이 프로젝트가 되겠습니다. 이제 앞으로는 미래는 에이아이 기술이 인간의 기본적인 노동력을 대체하고 인간은 그 기본소득을 그 기술로부터 보장받을 수 있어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이고요. 샘 알트만은 와이 컴비네이터 대표였을 때에는 미국인을 대상으로 달러를 이용을 해서 유비아이 테스팅을 지속을 해왔지만 현재는 오픈 에이아이에서는 에이아이 기술 개발과 함께 힘을 쓰고 있는 것이 바로 crypto 형식의 유비아이, 바로 이 월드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이 샘 알트만이 생각하는 유비아이와 에이아이 철학이 이것이 정말 올바른 것인지, 그의 로드맵이 현실성이 있는 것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이것을 떠나서 월드코인 프로젝트 자체만 보자면 샘 알트먼에게는 무조건 성공을 시켜야 하는 프로젝트 중 하나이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고요. 그래서 최근에 정말 많은 어, 활발한 진행 사항들이 이 월드코인 프로젝트에서 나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굳이 이제는 뭐 챗 지피티가 아니더라도요, 에이아이 경쟁은 이미 시작이 되었고 이 시장 경쟁을 멈출 수는 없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미디어에서도요, 수많은 전문가들조차 이 에이아이 개발이 인류에게 어떤 파급 효과를 가져올지 정확하게 예측하지는 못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것으로 초반에 직장을 잃을 것이고요. 또 생계에 위협을 받는 그런 상황들도 많이 발생할 것입니다. 굳이 월드코인이 아니더라도 유비아이 성격을 강하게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가 이 지구상에 존재한다면요. 일 인 일 계정, 글로벌하게 가장 보편화되어서 분배가 되고 있는 암호화폐가 존재한다면 그 또한 미래에는 정말 큰 잠재력이 있는 프로젝트로 성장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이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